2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했던 거를 잠시 살펴보면, 자, 이런 형태죠. 그죠? 완전 제곱이 있고 플러스 2. 자, 여기서 이제 그래프의 모양을 그리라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이제 일단 모양은 x제곱 앞에 1이니까 아래로 볼록, x로 몇 칸 이동 3칸, y로 몇 칸 이동 2칸 이동. 그래서 그래프는 어떻게? 자, 꼭지점을 3,2로 가지면서 모양 아래로 볼록. 자, 요런 그래프로 2차 함수를 우리가 그릴 수 있었죠. 그죠? 자, 근데 이제 2차 함수를 하다 보면, 자, 이거를 한번 괄호를 펼쳐 볼게요. Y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2. 그래서 2차 함수 y는 얼마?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1. 자, 이렇게 주어지는 2차 함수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2차 함수는 이렇게 펼쳐진 형태로 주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2차 함수의 일반적인 모양이다, 일반형이라 하고, 우리가 기존에 했던 거는 이제 좀 특수한 모양이죠. 그죠? 스탠다드 폼에 대해서 표준형이다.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어떤 형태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표준형 형태로 바꾸는 게 더 훨씬 편하다. 꼭지점도 알 수 있고 평행이동이나 기타 몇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그리기가 편하다. 그러면 앞으로 2차 함수가 이렇게 일반적인 모양으로 주어질 때는 어떻게 이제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꿀 것인가? 간단하죠? 어떻게? 거꾸로 가면 됩니다. 그죠? 완전 제곱의 형태를 만들고 그거를 부분적으로 완전 제곱과 나머지로 만들면 되죠. 그죠? 자, 이 과정을 한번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기 위해서는 어디까지만? 1차항까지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자, 여기까지만 신경을 쓰고요. 뒤에 있는 상수항은 그냥 두면 됩니다. 이상한데요, 선생님. 2차 방정식 할 때는 이렇게 안 했는데, 자, 2차 방정식일 때는 좌변 우변에 제로가 있으니까, 그죠? 아, 한쪽에 0이 있으니까 이항을 해서, 그죠? 뭔가 상수항을 옮긴다든지 약분을 한다든지 뭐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y가 있어서, 그죠? 이게 불가능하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그죠? 우변에서 그대로 정리해 가는 수밖에 없더라. 자, 어디까지만? 1차항까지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 Y는 얼마다? X제곱 마이너스 4x 묶어내고요. 자, 그럼 여기 다행히 x제곱 앞에 계수가 1이니까 어디? 1차항 계수의 반.
제곱을 주고요. 그 다음에 줬으니까 이건 없던 거죠. 그죠? 제거를 하면 됩니다. 그죠? 얼마죠? 마이너스 3. 이렇게 우리가 기존에 그 양변에 양쪽에 더했던 거를 이제 여기서 제로를 만들어 가지고 없애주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자, y는 어떻게 되죠? x-2의 제곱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 뒷부분에 있는 이 것은 필요가 없죠. 요까지만 완전 제곱이 되니까. 자, 이거는 밖으로 나가야 된다 이 말이죠. 나갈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괄호 앞에 뭔가가 있으면 얘하고 우리가 이제 분배 법칙 할 때 이제 곱해져가 나가죠, 그죠? 근데 이거는 다행히 없으니까 바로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2만 제곱하면 됩니다. 얼마로? 그렇죠. 마이너스 4로 나가야 됩니다. 부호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y는 얼마죠? x-2의 제곱 마이너스 7로 정리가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그래프식이 나오죠. 2, 얼마? 마이너스 7로 꼭지점이 나오고요. 모양은 양수 1이니까 아래로 볼록. 그럼 x축으로 몇 칸? 2칸. y축으로 몇 칸? 마이너스 7칸. 모양 아래로 볼록. 자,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어디까지? 자, 1차항까지만 완전제곱에 관여한다. 두 번째, 1차항 계수를 2차항의 계수를 1로 만든 다음에 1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을 더해주면 완전제곱이 되는데 없던 거니까 더하기 빼기를 한다. 두 번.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필요 없는 뒤에 있는 부분을 괄호 밖으로 낸다. 조심해야 될 거는 괄호 앞에 뭔가 있을 때는, 그죠? 여러분들이 곱해서 낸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다른 거 해보면 괄호 x제곱 앞에 뭔가 붙어 있는 경우 2차 방정식에서는 양변에 0, 한쪽에 0이 있으니까, 그죠? 그걸 뭐 없앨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없애기가 힘드니까 어떻게? 자, 1차항까지만 해서 인수분해 하듯이 괄호 밖에 묶어내면 되더라. 그렇죠? 마이너스 빠져나가니까 이게 마이너스 나가죠. 그죠? 그럼 2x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정리해두고 보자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요? 완전제곱이 되기 위해서 이 부분이, 자, x제곱의 계수는 1로 만들어 놨고요. 자, 1차항 계수 2의 반 얼마죠? 1의 제곱을 주더라. 그럼 정리하면 y는 제곱으로 정리가 되고요. 자, 여기까지는 완전 제곱을 완성시키는 데 쓰고요. 자, 필요 없는 부분은 밖으로 나간다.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앞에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자, 안에서 제곱하면 마이너스 1입니다. 제곱해도. 자, 두 개 곱해주면 얼마죠? 그렇죠. 플러스 1로 나가더라. 그럼 정리하면 y는 x-1의 제곱이 되고 뒤에 이제 상수는 없어지겠죠. 그죠? 그럼 그래프는 간단하죠. x축으로 한 칸. 모양 위로 볼록. 자, 이런 그래프가 생기더라. 간단하죠. 그죠? 자, 퀴즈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계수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똑같습니다. 부호 빼듯이. 자, 어디까지만? 1차항까지만. 2 묶어내고요. 자, x제곱 2 나가면 6x. 자, 여기까지 하고 상수항은 그대로 둡니다. 두고요. 자, y는 얼마죠? X제곱 마이너스 6x, 6의 반 얼마죠? 3이죠. 그죠? 그 녀석을 주고받더라. 그죠? 그래서 여기 주고 빼고 기억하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하나의 팁을 가르쳐 주면, 아, 6이 아니네요. 잘못했죠. 6이 아니고, 그쵸? 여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하는 중에 하나입니다. 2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변화가 있겠죠. 그죠? 얼마로? 아, 6 맞네요. Mistake 6이네요. 자, 팁을 하나 가르쳐 주면 2가 빠져나갔을 때, 자, 12가 어떻게 변하느냐. 자, 2가 다시 들어왔을 때 12가 돼야 되니까, 그죠? 어떻게? 6이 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왜 6이 됐느냐? 따져볼 때 2가 빠져나가고 나면 2의 역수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그죠? 자, 역수를 괄호 안에 남겨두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기억하세요. 뭔가 나가면 역수를 남겨둔다. 그러면 12에다가 2의 역수 2분의 1을 곱해주면 얼마죠? 6이 되죠. 그죠? 요거 기억해두면 편합니다. 그래서 요거 완전 제곱식을 고치면 y는 2의 x-3의 제곱되고요. 자, 이거 나갑니다. 나갈 때 얼마죠? 9 아닙니다. 마이너스 9입니다. 곱해주면 18이 되니까요. 18로 곱해져서 나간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y는 얼마죠? 2 x-3의 제곱 마이너스 14로 정리가 되더라. 그래프 아래로 볼록. 꼭지점 얼마죠? 3, 마이너스 14로 정리가 되더라. 그림 그리면요. 3, 마이너스 14가 꼭지점이 되고 모양 그죠? 아래로 볼록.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더라. 자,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거 하나 보면요. 이제 분수인 경우인데요. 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똑같습니다. 어디까지만? 1차항까지만 보면 됩니다. 자, y는 자, 3분의 1이 걸거치니까 부호까지 해서 묶어냅니다. 그래서 x제곱은 1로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3분의 1이 나왔으니까 역수를 남기랬죠. 역수 얼마죠? 그렇죠. 마이너스 3을 남겨준다. 그럼 이 두 개가 결합되면 얼마? 자, 플러스 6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에 3분의 1의 역수 3을 남겨두면 들어오면 이거는 없어지니까 그래서 역수를 남겨두는 거예요. 바로 할게요. 6의 반 3의 제곱이네요. 그죠? 주고받고 하고 뒤에 그대로 상수항 남겨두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자, y는 3분의 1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얼마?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9입니다. 뭐 나오면서 여기에 걸리죠. 곱해주면 얼마죠? 플러스 3으로 바뀌고요. y는 얼마죠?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3에 여기 얼마? 플러스 6으로 정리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럼 그래프 그려주면 모양 위로 볼록 꼭지점 x 반대니까 그죠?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 6으로 가고요. 모양 위로 볼록 그죠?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사항 한번 더 짚고 마무리합시다. 제일 첫 번째 뭐죠? 그렇죠? X제곱 앞에 뭔가 있으면 묶어내서 계수를 1로 만든다. 어디까지? 1차항까지만 관여한다. 두 번째, x제곱이 1이 됐으면 1차항 계수의 반을 제곱을 더해주고 빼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든다. 세 번째, 남아있는 불필요한 요 상수를 앞에 있는 계수, 괄호 앞에 있는 숫자하고 정리해서 밖으로 나가는데 조심해야 될 게 있죠. 마이너스의 제곱은 숫자만 제곱이 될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살아간다. 그 다음에 앞에 곱해서 부호를 정리해준다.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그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뭐 문제 정리하는 데는 큰 애로점이 없죠. 자, 퀴즈 2번 정리해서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이상.